Fire's burning all around, ashes falling to the ground. Someone save me, set me free. The smoke it settles on my skin. Don't play with fire, you'll never win. Someone save me, help me breathe.
소다의 오두막은 1년에 한 번 혹은 2년에 한 번 큰 행사를 치릅니다. 바로 데크에 오일 스테인을 바르는 일이에요. 데크는 햇빛과 비, 바람에 그대로 노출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대로 방치하면 결국 나무가 삭고 내려앉기도 해요. 오일 스테인을 도포하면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어요. 스테인을 바르기 전에 데크 위에 있던 물건들을 치우고 깨끗하게 물청소를 해줍니다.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서 청소를 해주었어요. 물청소 후 하루 정도 잘 말려줍니다. 그리고 뒷마당 쪽 데크부터 시작했어요. 원래는 남편과 구역을 따로 정해서 작업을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혼자 작업하겠다고 하더라고요. 다년간의 경험으로 숙련도가 올라가서 그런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 냄새가 강해서 남편이 제 걱정이 됐던 모양이에요. 친환경 오일 스테인이라고 하지만 냄새가 꽤 강했거든요. 앉아 일어서를 꽤 많이 하기 때문에 다음날 엄청난 근육통을 동반하는데 어쩐 일인지 별로 내색도 없이 묵묵하게 해내더라고요. 예전에는 하나하나 잔소리를 하고 설명을 해야 했던 부분을 이제 남편이 알아서 해주니까 참 좋았어요. 이제 조금만 더 하면 돼요.
햇살이 좋아서 빨리 마르겠어요. 주택에 살면 피곤한 일이 꽤 많아요. 지속적으로 관리할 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나무보다 돌을 이용한 데크를 더 선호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저희 부부는 주택 관리하면서 오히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편이에요. 아, 한 가지 있다면 서로 의견이 달라서 말다툼을 조금 한다는 것? 오일 스테인이 다 마르고 나면 이 과정을 한 번 더 해줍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가을이 깊어가고 난로를 설치할 날이 왔습니다. 저희는 작은 캠핑 난로를 사용하고 있어요. 썬룸의 공간이 작아서 이 정도의 난로로도 충분하더라고요. 남편이 난로 관리를 꽤 잘 해놔서 사용한 지 5년 차가 되는데도 상태도 좋고 사용하는 데 문제가 하나도 없었어요. 저희 집 난로는 펠릿 장작 겸용이라서 남편이 펠릿통을 조립 중이고요. 장작 모드와 펠릿 모드 모두 이용해 봤는데 펠릿이 훨씬 효율이 좋고 따뜻하고 연기나 냄새도 없어서 좋더라고요. 제 받침대도 펠릿용으로 넣어주고요. 유리세정제로 유리도 깨끗하게 닦아내고 난로 본체도 정성 들여 닦아주더라고요.
자, 이제는 연통을 연결할 차례예요. 연통 받침대로 확실하게 연통을 지지해주고요. 연통이 나가야 하는 창문 하나를 제거해줍니다. 연통이 통과되도록 나무에 구멍을 뚫은 문을 임시로 달아줄 거예요. 혹시 연통이 뜨거워서 나무에 불이 붙을까봐 나무에 연통이 직접 닿지 않도록 실리콘으로 감싸주고요. 스텐 밴드로 연통 이음새를 한 번 더 잡아줄 예정이에요. 이런 식으로 연통 이음새를 스텐 밴드로 꽉 잡아주는 것이죠. 그리고 저희는 연기를 강제로 빼주는 흡출기를 설치할 거거든요. 이제 제법 프로의 느낌이 나오는 것 같죠? 이제 작업이 거의 끝나가나 봐요. 설치를 다 하고 나니까 벌써 어둑어둑해졌더라고요. 남편이 시화를 합니다. 펠렛 모드로 하니까 불 피우기도 수월하고 화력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제 불멍의 시간을 가져볼까요?
Fire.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일은 많지만 그로 인해 소소하고 행복한 일상을 누리고 있어요. 저에겐 치유의 장소이고 치유의 과정이 되는 거죠. 오늘도 소다네 오두막의 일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